토트넘은 1월 이적 시장에서 그들의 미드필드 순위를 강화하기를 열망하고 있다. 인터 밀란의 스타 마르셀로 브로조비치는 1월 이적 시장이 열리면 수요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토트넘은 그의 영입 경쟁에서 상당한 우위를 점할 수 있다. 그 미드필더는 프리미어리그로의 이적과 여러 차례 연결되어 왔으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이전의 잠재적인 목적지로 보고되었다. 그러나 브로조비치는 3월에 인테르나치오날레와 2026년까지 연장 계약을 맺었다. 그것이 30세의 사람들을 위한 출구를 배제하지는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리버풀이 1월과 여름에 미드필드 순위를 강화하기 위해 필사적인 상황에서 크로아티아 국가대표는 잠재적으로 안필드로 이적할 것으로 보인다. 토트넘은 또한 전 디나모 자그레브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 몬도 칼초는 스퍼스가 브로조비치를 영입하기 위해 줄매납에 있고 안토니오 콘테는 그의 순위를 강화하기 위해 세리에 A로 다시 뛰어들기를 열망하고 있다고 보고했다. 그리고 이탈리아 감독은 브로조비치가 1월에 여름 계약을 맺은 이반 페리시치를 설득하여 런던 북부로 이적하도록 강요받는다면 브로조비치의 우정을 활용할 수 있을 것이다. 이 두 선수는 인테르나치오날레에서 드레스룸을 함께 사용한 적이 있으며 크로아티아 팀에서 가장 경험이 많은 스타들 중 두 명이며 최근 성공적인 국제대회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 그리고 만약 유럽팀이 카타르에서 좋은 경기를 즐기려면 그들은 다시 한번 의존할 것이다. 브로조비치는 올 시즌 현재까지 10번의 세리에 A 경기에 출전해 2골을 넣었다. 그는 시모네 인차기의 중요한 인물이었고 인테르나치오날레는 그들이 어떠한 이적 방법도 무시할 수 있기를 바랐다. 그러나 그들은 이제 그 측면에서 패배를 인정했고 1월 이적 시장에서 미드필더를 잃을 것임을 인정하여 관심 있는 당사자들이 입찰 전쟁을 촉발하기 위해 제안을 할 것을 장려했다. 브로조비치에 대한 그의 팀의 관심을 인지한다면 페리시치에게 스퍼스를 찬양하고 클럽의 비전에 대한 통찰력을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이다. 토트넘의 중원에서의 강점은 피에르 에밀 호이브예그와 로드리고 벤탄쿠르가 시즌 내내 크게 향상되는 등 시즌을 힘차게 시작하는 데 핵심이었다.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이브 비수마는 미드필더 트리오를 구성하고 공원 중앙에 새로운 다리를 제공하기 위해 막판에 교체될 때도 빛을 발했다. 아카데미 제품은 올리버 스킵이 경험 많은 동료들로부터 많은 것을 배우고 있다고 강조했지만 브라이튼에서 온 비수마는 올리버 스킵이 콘테 밑에서 서열을 더 낮추도록 강요했다. 그는 공정하게 말하자면 그 두 사람은 이번 시즌에 특히 훌륭했다. 저는 그들이 지난 한 달 정도에 다시 한 단계 올라섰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들의 경기에서 약간의 정보를 얻으려고 노력하고 그들이 현재 잘하고 있는 것을 보고 그들로부터 배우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안토니오 콘테와 파비오 파라티치의 링크를 활용해 1월 이적 시장에서 다시 세리에 A 시장을 파고들 수도 있다. 토트넘 홋스퍼는 1월 세리에 A 시장에 다시 뛰어들면서 유벤투스 듀오 데얀 쿨루세프스키와 로드리고 벤탄쿠르의 성공적인 캡처를 재현할 수 있었다. 안토니오 콘테는 유벤투스와 아탈란타 듀오를 런던 북부로 유인함으로써 이번 겨울 시즌의 파란만장한 출발을 안정화시킬 수 있을 것이다. 토트넘은 누노 에스피리토 산토를 대체한 후 파비오 파라티치 감독의 인맥을 콘테의 첫 이적 시장에 사용했다. 쿨루세프스키와 벤탄쿠르는 합계 30파운드 M에 이적하였고 후자의 구단은 시즌 종료 후 29파운드 M에 영구 이적할 것으로 예상되었다. 둘 다 콘테 감독이 토트넘을 중위권에서 톱4를 통해 챔피언스리그 복귀로 이끌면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여전히 그의 계획에서 중요한 인물로 정기적으로 미드필드에서 시작하고 몸에 맞을 때 공격을 한다. 그리고 이탈리아 감독은 파라티치를 이탈리아로 돌려보내 2023년 이적할 것으로 보이는 두 명의 세리에 A 스타를 위한 움직임을 협상할 수 있다. 이탈리아 보도에 따르면 토트넘은 오는 1월 유벤투스의 웨스턴 맥케니와 아탈란타의 루슬란 말리노프스키의 더블 할인 계약을 노리고 있다. 캘시엄코는 유벤투스가 내년에 맥케니를 해고하기를 원한다고 주장하고 스퍼스는 미국 미드필더와 계약하는 것에 매우 관심이 있다. 한편 일조르노는 토트넘이 말리노프스키의 계약을 마무리할 예정이며 아탈란타는 시즌 말에 그의 계약이 만료되기 전에 그를 이용하기를 희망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프리미어리그의 거인들은 그의 서비스를 봉인하고 콘테의 공격 순위를 높이기 위해 1300만 파운드를 지불한다고 한다. 콘테는 현재 해리 케인, 손흥민, 리찰리슨, 쿨루세프스키, 루카스 모우라, 브라이언 길 등을 마음대로 갖고 있다. 하지만 그가 아직 기회의 부족으로 인해 길을 신뢰하는지는 불분명하며 쿨루세프스키는 부상으로 이번 시즌의 많은 부분을 놓쳤다.